이게 송파구에 삼십 평대 아파트를 칠억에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바로 성내천을 내 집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는 우송 그린 아파트가 해당하고 있습니다. 우송 그린 아파트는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해 있고 단지 뒤에는 성내천, 앞에는 오금공원이 있어서 이런 배산임수에 매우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 성내천을 내 집 앞마당처럼 쓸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정말 상술인 멘트 아닌가요?
네. 아니, 바로 앞에 있잖아요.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음, 코앞에 성내천이 있다. 송파구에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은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삼십 평대로 설명드리면 구축 아파트는 십이억 원에 형성되어 있고 래미안 파크팰리스 같은 경우는 십육억 원대 형성되어 있고 빌라는 육억 육천 정도 형성되어 있어서 빌라를 살 금액으로 아파트로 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게 한 동짜리잖아요.
네.
한 동짜리 아파트의 장점은 뭐가 있고 단점은 뭐가 있어요?
한 동짜리 아파트는 아무래도 시세 차익 실현이 조금 힘든데 우송 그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송파구 입지에 있어서 이런 송파구 입지라는 이유로 그래도 나름 우상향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커뮤니티 시설이 부족하다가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성내천을 내 집 앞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고 오금공원이 있고 암돌이 체육센터도 있어서 이런 커뮤니티 시설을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가 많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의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우송그린 아파트 앞으로 전철역이 신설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삼 호선 연장안이 계획 발표가 되면서 우송그린 아파트에서 도보 오 분 이내에 전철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여기 우송그린 아파트 설명 한번 다시 해주세요.
우송그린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준공되었고 열여덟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한 개동 아파트인데요. 복도가 계단식 구조로 형성되어 있고 한 층당 세 개 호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송파구에 삼십 평대 아파트가 칠억인 우송그린 아파트를 설명해주고 계신데 이 아파트의 시세는 어떻게 돼요?
시세는 칠억 원대 형성되어 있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물은 육억 칠천만 원의 매물이 있습니다.
육억 칠천만 원에 삼십 평, 네, 설명을 해주셨습니다.